안녕하세요. 신용상담사 박정호입니다. 카드 연체 때문에 법원에서 지급명령을 받았는데 지급명령을 받은 채무자는 개인워크아웃을 신청할 수 없는가라는 질문입니다. 답변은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지급명령을 받았다고 채무조정 신청이 불가하거나 제한하는 규정이 없습니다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개인워크아웃 신청하시면 되고요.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지급명령을 받고 2주 이내에 이의신청을 하지 않게 되면 이게 확정이 됩니다. 확정이 되면 채무자의 통장이라든지 급여 등을 압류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좀 복잡해지죠. 그래서 지급명령을 받은 날부터 2주 이내 법원에 이의신청을 하셔야지만 지급명령은 효력을 상실할 수가 있습니다. 효력을 상실하게 되면 소송으로 전환이 될 수가 있거든요. 그때부터 한 2, 3개월 정도 시간이 있어요. 그때 개인워크아웃을 신청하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. 이상입니다.